프렌즈들 안녕? 추운 겨울과 함께 기다려지는 것이 바로 겨울방학이죠. 그래서 오늘 김스쿨이 준비한 스쿨룩스 랭킹쇼 주제는 겨울방학 보내는 유형 베스트 사. 기말고사가 끝나고 겨울방학만 손꼽아 기다린 프렌즈들 많이 있죠? 프렌즈들은 겨울방학을 어떻게 보낼 예정이신가요? 과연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지금 함께 만나볼까요? 베스트 사. 방학은 무조건 알차게 계획표형. 방학은 계획대로 착착 보내는 게 진리지. 이 유형은 방학 시작부터 끝까지 알차게 계획을 세워놓는 유형입니다. 일어나는 시간, 공부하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자는 시간까지 세세하게 계획을 세우는 이 시대의 프로 계획러들. 철저한 계획표만큼이나 방학 중에도 꽉 차있는 스케줄로 인해 평소보다 더 바쁘게 방학을 보내는 프렌즈들도 있죠. 그래도 계획을 잘 지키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그 뿌듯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해요. 철저한 계획표대로 방학을 보내며 그 누구보다 알차게 시간을 활용하는 이 유형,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베스트 쓰리. 학용품이 공부 시작의 반이다. 장비 구비형. 공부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은 뭐다? 역시 나를 위한 장비가 구비되어 있어야지. 이 유형은 공부 시작 전 학용품, 노트, 문제집 등 준비물을 왕창 챙기는 유형입니다. 이 세상엔 예쁘고 귀여운 학용품이 너무 많아 라는 게 이 유형의 명언인데요. 학교 생활에서도 나만의 개성을 살려주는 아이템에 눈이 반짝이는 프렌즈들이라면 주목! 스쿨룩스의 마켓스쿨 문구들은 귀여운 디즈니 캐릭터들로 문구 덕후의 가슴을 설레게 만드는데요. 인덱스 노트는 과목별로 구분해서 필기하기 너무 편하고 필기감도 좋아서 매일 공부하고 싶게 만든다고요. 그리고 내 책상의 분위기를 확 바꿔주는 데스크 매트. 학교 책상에 딱 맞는 사이즈로 제작되어 나만의 독특한 책상을 만들어주는 꿀템이에요. 문구 덕후들에겐 필수템이겠죠? 베스트 투. 역시 집이 최고야. 방콕형. 밖은 추워. 이불 밖은 너무 위험해. 이 유형은 겨울방학에 편하고 따뜻한 집에서 꼼짝하지 않는 유형입니다. 학기 중에 부족했던 수면 시간을 겨울잠 자듯 몰아서 자기도 하죠. 따뜻한 이불 속에서 늦게까지 뒤척이는 것이 제일 행복하다는 이 유형. 오직 이날을 위해 겨울방학만을 기다렸다고 하는데요. 늦잠 때문에 하루가 다 가버릴 수도 있지만 이불 안이 너무 좋은 걸 어떻게 해. 혹시 방학 끝날 때까지 이불 안에만 있을 계획인 방콕형 프렌즈들 있나요? 하지만 프렌즈들, 이불 안도 좋지만 집에서라도 적당한 운동은 필수인 거 아시죠? 베스트 원. 새학기엔 건강한 체력으로, 체력관리형. 새학기엔 새 몸과 새 마음가짐으로. 이 유형은 새학기를 준비하며 체력 관리를 하는 유형입니다. 학기 중엔 공부하며 앉아만 있느라 망가진 몸을 겨울방학에 바로 세워줘야 하는데요. 운동과 함께 식단 조절을 병행하는 프렌즈들도 있죠. 이 유형의 프렌즈들은 홈트를 하거나 밖에서 가벼운 산책을 할 텐데요. 이때 활동성이 좋은 후드티, 스웨셔츠가 딱이겠죠?
스쿨룩스의 디즈니 설리 후드와 미키 스웨셔츠는 가볍고 짱짱한 원단, 특히 보온성이 좋아 밖에서 운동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스쿨룩스 디즈니 옷을 입고 신나게 뛰어다니다 보면 내가 이 구역 파워 운동러, 운동할 때도 스타일을 잃고 싶지 않은 프렌즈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이랍니다. 오늘은 겨울방학 보내는 유형 네 가지를 소개해봤는데요. 과연 프렌즈들은 이번 겨울방학을 어떻게 보낼지 정말 궁금하네요. 프렌즈들의 겨울방학 계획을 댓글로 살짝 알려주세요. 그럼 프렌즈들 모두 건강하고 알찬 겨울방학 보내길 바라며 저도 겨울방학 준비하러 가볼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